자, 65쪽에 있는 원의 접선부터 보겠습니다. 이 접선은 거기 중간에 막 성질들이 있는데 그거 말고 일단은 그 가운데 있는 참고라고 되어 있는 거 있지, 참고. 그거 먼저 보고 접선이 뭔지부터 알아야 되니까 그거부터 먼저 보고 가겠습니다. 참고 찾았나요? 참고? 초록색으로 참고되어 있어. 자, 이 접선이 뭐냐면 얘들아 일단 이 선을 먼저 한번 봐봐. 이 선은 원이랑 맞나 안 맞나? 이 하늘색?
안 맞나?
만나죠, 그쵸? 원이랑 몇 개 점에서 만나?
두 개 좀.
두 개 점에서 만나서 마치 그 탕후루 꼬치 마냥 이렇게 뚝 꽂혀 있죠, 그쵸? 원이. 그 다음에 밑에 있는 흰색 있죠, 흰색. 흰색은 맞나 안 맞나?
맞나요?
만나죠. 만나긴 하는데 얘는 몇 개의 점에서 만날까? 한 개의 점에서 이렇게 쓱 스치듯이 만나죠. 쓱 스치듯이. 이렇게 하나의 점에서 쓱 스치듯이 만나는 걸 갖다가 우리 뭐라 그럴 거냐면 접선이라 할 거예요. 접선. 그 다음에 위에 이렇게 이제 탕후루 꼬치 마냥 꽂혀 있는 거는 활선이라고 할 거고요. 그러면 딱 만나는 점이 있을 거 아니야. 요 점을 뭐라고 부르냐면 접점이라고 부릅니다. 접점. 거기 나와 있어요. 이거는 그림 안 그려도 돼. 나와 있어. 자, 근데 이제 이 접선, 접점 관련해서 중요한 성질이 하나 있는데 뭐냐면 원의 중심부터 이 접점까지 반지름을 딱 긋잖아? 그러면 어떤 상황에서든 무조건 90도야. 그거를 밑줄을 쳐놓고 꼭 잘 알아둬야 됩니다. 자, 거기 보시면 참고에 원의 접선은 원과 한 점에서 만난 직선이고 라고 되어 있고, 이제 그 다음 거 접점을 지나는 반지름의 수직이다. 그거 밑줄 쳐놓겠습니다. 접점을 지나는 반지름의 수직이다. 자, 밑줄 쳤어요? 밑줄 쳤어? 요 내용은 꼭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근데 이 내용을 내가 이제 왜 꼭 알고 있어야 된다 하냐? 이 보통 그림들에서 보면 얘가 직각인 거를 안 줘요. 보통은 여러분들이 그냥 아무 각 표시 없이 되어 있는 걸 많이 볼 텐데, 뭐 예제나 이런 데는 당연히 주긴 하겠지만 요거는 여러분들이 표시가 이렇게 없어도 아, 여기가 90도구나를 캐치를 할 수 있어야 돼요. 알겠죠? 그거 성질 꼭 잘 알고 계시고 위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로 올라가서 접선의 길이 한번 볼게. 원 밖에 한 점 P에서 이 원에 그을 수 있는 접선은 두 개이다. 그 문자 밑줄 하나 칠까? 다시 위쪽으로 올라갔어. 원 O 밖에 한 점에서 이 원에 그을 수 있는 접선은 두 개이다. 요거 밑줄 하나 쭉 치겠습니다. 됐나요? 밑줄 쳤어요? 그러니까 이 원 밖에서 점이 하나 있는데 이 원 밖에 있는 하나의 점에서 그을 수 있는 접선은 총 몇 개란 소리냐면 이렇게 두 개가 있다는 소리입니다. 두 개. 항상 그래. 얘도 마찬가지로.
자, 근데 이제 이 두 개인 것도 중요하겠지만 다음 것도 더 중요합니다. 내려가 보시면 원 밖의 한 점에서 그 원에 그은 두 접선의 길이는 항상 똑같습니다. 그것도 하나 밑줄 쳐놓을게요. 원 밖의 한 점에서 그 원에 그은 두 점의 접선의 길이는 같다. 밑줄 쳐놓을게요. 밑줄 쳤어? 쭉 쳐놨어. 지금 여기 보시면 원 밖의 한 점에서 여기까지 접선을 그었고 여기까지 접선을 그었잖아. 그러면 이 길이가 어디냐면 여기입니다. 얘랑 얘 얘기하는 거야. 얘네 두 개가 항상 똑같다는 소리야. 됐어? 그거 잘 기억하시고. 자, 그래서 이제 이 성질 갖고서 푸는 문제들을 한번 살짝 볼 건데 밑에 예제 한번 볼까요? 예제. 자, 예제 보시면 이렇게 이제 원이 하나 있고요. 가운데 센터 점이 하나 있고 P부터 A까지 접선을 그어놨고요. P부터 B까지도 마찬가지로 접선을 하나 그어놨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되어 있고 이 자리는 이제 5고요. 이 자리는 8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랬을 때 이제 구할 게 PB 여기의 길인데, 자, 얘들아 일단 아까 배웠던 거부터 차근차근 보도록 합시다. 여기가 접점이죠. 잘 보세요. 여기 위에 그림 보세요. 접점이고 접선이고 반지름이잖아. 얘네 사이의 각도 내가 몇 도라 했었지 이거? 이거 무조건 90도야. 거기다가 직각 표시 하나 해놓을게요. 90도. 자, 직각 표시 했어요 이거? 직각 표시. 그러면 이게 이제 직각삼각형이라는 소리고, 그 다음에 여기가 5인데 이 5는 그럼 반지름의 길일 거 아니야. 그지? 그러면 여기만 5가 아니라 이 밑에도 마찬가지로 5겠죠. 여기다가도 5라 표시해 놓으시고 5. 됐을까요? 그러면 저쪽 위쪽에 직각삼각형 하나 생기는 거 보이니? 요만큼이 13이고 요만큼이 5니까 우리 피타고라스의 수 바로 써보면 요 자리는 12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됐죠? 자, 그러면 PA가 12니까 같은 접선인 PB도 길이가 얼마일까? 똑같이 12cm가 나올 거란 소리야. 됐죠? 자, 그래서 이제 요걸 갖고 몇 가지 좀 더 파생된 성질을 좀 볼 건데 그 아래쪽 한번 볼까요? 밑에. 자, 밑에 내려가 보시면 이런 그림이 하나 있을 거예요. 자, 요 그림 한번 찾아보세요. 이렇게 되어 있는 그림 보이니? 이렇게 되어 있는 그림. 자, 그러면 여기도 직각이고 방금 여기도 직각이라 했으니까 일단 이게 무슨 도형이야? 이거 몇 각형이야? 이거?
이거 사각형인 거 보여? 어쨌든 변이 4개니까 사각형일 거 아니야. 그러면 여기랑 여기랑 둘이 더했을 때 90, 90이니까 180이고, 그쵸? 그 다음에 만약에 요 자리가 뭐, 아이고, 요 자리가 만약에 뭐 60이라 해보자. 그러면 180을 이미 썼으니까 얘랑 얘랑 더해서 180이 돼야 되거든, 그치? 그러면 남은 거는 뭐 120도 이렇게 처리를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제 거기 나와 있는 게 APB가 요 자리입니다. 요 자리, 그 다음에 AOB 요 자리 둘이 더했을 때 180도가 된다라는 겁니다. 근데 얘는 접선의 성질, 여기가 직각이라는 것만 알고 있으면 너무나도 당연한 성질이 될 수밖에 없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다음 그림 한번 봐보세요. 자, 다음 그림 보시면 선이 이번엔 이렇게 그어져 있죠. 그렇죠? 근데 요거는 이제 뭐 쓴 거냐면 이 원 밖의 한 점에서 접점까지 두 접선의 길이가 같다고 했으니까 요 삼각형이 어떤 삼각형이 될까요? 요게 이등변이 된다는 성질을 쓴 거야. 그러면 여기 각하고 여기 각이 서로 똑같아지겠죠. 그런 내용까지 같이 나와 있습니다. 됐나요? 크게 중요한 건 두 가지야. 두 가지로 딱 정리해 볼게. 원이 있어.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접선이 있어. 그럼 접점이 있죠. 이 자리. 접점하고 반지름하고 서로 몇 도? 90도라는 거. 요거 하나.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원 밖에서 접선을 두 개 그을 수 있는데 이 두 개의 길이가 서로 어떻다? 같다는 거. 요거 두 가지 딱 생각을 하시면서 문제를 한번 풀러 가봅시다. 자, 넘겨서 67페이지 보겠습니다. 자, 67페이지를 보시면 이제 첫 번째 위에 1번 나와 있는 것부터 볼게요. 원이 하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가운데 이렇게 점이 찍혀 있고 바깥쪽으로 선이 나 있어요. 요렇게, 요렇게, 그 다음에 여기가 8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여기가 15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얘들아, 여기가 지금 접점이잖아. 지금 내가 하늘색으로 찍은데 접점이니까 여기부터 원의 중심까지 선 좀 하나만 이어볼까? 이었어? 그럼 저거 무슨 삼각형일까? 얘 직각이죠. 왜냐면 원에서 접선하고 반지름은 서로 직각으로 만나니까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가 8이야. 근데 이 8이 반지름일 거 아니야. 그러면 또 어디도 8일까? 이 하늘색도 8이겠죠. 그렇죠? 그러면서 이 자리가 8, 이 자리가 15니까 전체는 17 이렇게 될 거예요. 17. 그렇다면 내가 구하고 싶은 PB의 길이는 9가 되겠죠. 17에서 8을 빼면 되는 거니까. 그죠? 자, 그럼 한 문제 연습 좀 해볼게요. 밑에 1번 보시면 OTP 넓이 구하라고 되어 있죠. 그거 지금 넓이 한번 구해보겠습니다. 자, 답 맞춰볼까요? 거기 보니까 삼각형 하나만 그릴게. 내가 이렇게 되어 있고 이 자리가 끊겨져 있죠? 3하고 6으로 끊겨져 있는데 그 OT의 길이가 얼마일까요, 얘들아? OT.
얘도 3이겠죠. 왜냐면 그 O부터 A까지 OA가 반지름이기 때문에 OT도 마찬가지로 이제 3이 될 겁니다. 했어요? 그리고 OTP 여긴 몇 도일까? 여긴 또 직각이겠죠. 그렇죠? 직각. 그러면 여기가 9고 이만큼이 3이니까 피타고라스 쓰면 이거 구할 수 있겠지. 그래서 이 자리는 6루트 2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 삼각형 넓이 구하는 거는 어렵지 않죠? 3이랑 6루트 2 곱하시고 절반, 답은 9루트 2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간단한 문제 하나 해봤고요. 그 다음 밑에 볼까요? 자, 밑에는 이제 원이 두 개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큰 원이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작은 원이 하나 있어요. 그 다음에 선이 이렇게 이제 하나 그려져 있는데 거기 말 한번 먼저 볼게. 오른쪽 그림과 같이 중심이 같은 두 원에서 큰 원의 현 AB는 작은 원의 접선이다 라고 나와 있는데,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작은 원 치워놓고 한번 봐볼게. 자, 요 원만 한번 봐보세요. 이 원에서 내가 그은 선 있지? 직선으로 그은 거. 저거 현인 거는 알겠어? 현? 저게 현이거든? 근데 요게 작은 원이 이렇게 갖다 딱 달라붙으면서 작은 원 입장에선 얘는 현은 아니잖아. 바깥에 있으니까. 대신에 한 점에서 쓱 만나기 때문에 작은 원의 입장에서 저 선은 무슨 역할을 하냐면 접선의 역할을 한다라는 겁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이제 여기서부터 쭉 선을 하나 내렸는데 이 자리가 3인고 그 다음에 이 자리가 5인 것 같아요. 그렇죠? 그때 내가 구할 거는 A, B의 길이를 구한다고 합니다. 자, 그럼 얘도 보조선 하나만 그어볼게. 얘들아, 나처럼 이렇게 한번 그어주세요. 이렇게 빨간색으로 한번 선 하나 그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한번 볼게요. 저 빨간색 선, 여러분들 책에서는 O부터 A까지 그었을 거야 아마. 그 선 길이 얼마게? 얘도 5죠. 왜냐면 이게 반지름이잖아. 그치? 큰 원의 반지름이 5니까 이것도 당연히 5일 거라고. 그치? 그 다음에 여기가 접선이기 때문에 이렇게가 직각일 텐데 이미 5랑 3이 하나 있으니까 여기 하나는 4겠죠. 이 자리가 4니까 옆에도 당연히 4죠. 여긴 왜 4죠? 원의 중심에서 현까지 뭘 내렸으니까? 수선을 내렸으니까 반반이 되겠죠. 그러면 길이는 8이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찾을 수 있겠어? 오늘 배웠던 거 계속 누적해가지고 보고 있습니다. 자, 밑에 있는 확인 2번 있죠? 그거 한번 풀어봅시다. 자, 요거 선 그어야 돼. 이렇게 선 그었나? 이쪽이 됐든 뭐 밑에 아래쪽이 됐든 아무튼 하나 그으세요. 자, 그러면 저거 하늘색 길이 얼마일까?
9요.
9죠? 이게 9니까 저것도 9일 거 아니야, 그치? 그 다음에 여기는 직각 이렇게. 그러면 여러분들이 여기 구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요거 얼마 나오니?
6루트
6루트 2 나오죠. 그러면 얘가 여기랑 여기랑 길이가 똑같으니까 최종 답은 12루트 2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됐어요? 넘깁시다.
자, 넘겨서 이제 각도에 대한 거 하나, 그 다음에 길이에 대한 거 하나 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그림 보세요. 자, 첫 번째 그림은 뭐냐면 원 밖에 한 점에서 이렇게 접선을 두 개 그은 거야. 얘들아, 이렇게 이제 그었다고 하면 얘랑 얘랑 서로 길이가 똑같겠죠, 그쵸? 그 다음에 요거를 갖다가 살짝 이었어. 그럼 이거 무슨 삼각형? 무슨 삼각형 이거? 이등변. 그럼 요 자리가 68이니까 여기 위에도 68일 거고 요거는 180에서 남은 거 빼주면 되겠죠, 그쵸? 그래서 답은 44도 이렇게 하시면 되는 문제고요. 그 다음에 옆에 있는 거 하나 더 볼까? 옆에 있는 거 두 번째 거. 자, 두 번째 거는 요래 생겼고 그림이 이제 이렇게 나와있죠. 이렇게 이렇게 바깥쪽에 나와있죠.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내가 구하고 싶은 건 여기 X 나와 있는 거는 여기 8이랑 여기 9 이런 거 나와 있습니다. 자, 일단 이 8이 뭘까? 8이 이 원에서 어떤 역할을 담당할까요? 반지름이죠. 그럼 여기만 8이 아니라 여기도 8이고 여기도 8이에요. 그쵸? 됐어요? 자, 그러면 이 쭉 이은 건 몇 센치? 얼마일까요? 17입니다. 17. 그러면 요거는 17인 거 파악이 됐고 또 하나 반지름, 접선 몇 도 가운데?
90?
가운데 90도. 그럼 직각이니까 17이고 8이면 요만큼은 15 이렇게 할 수 있겠죠. 15. 그리고 또 우리가 알고 있는 성질이 또 뭐가 있냐면 원의 접선은 바깥의 한 점에서 그은 원의 접선 두 개의 길이는 서로 똑같다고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답은 x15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배웠던 거 막 다 써먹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밑에 있는 확인 3번. 확인 3번의 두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왼쪽 거 쉽지? 왼쪽 거는 이등변이니까 여기 150, 아니 56이고 그러면 남은 게 124일 거고 124. 이거 이등변이니까 반띵만 해주면 되겠죠? 그러면 여기도 62도, 밑에도 62도. 답은 62도 해주시면 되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거. 두 번째 거는 밑에 게 왜 지워졌을까? 두 번째 거는 이렇게 되어 있고, 아이고. 여기 접선이 길이가 12잖아, 얘들아. 그러면 여기만 12가 아니라 얘도 마찬가지로 12겠죠. 이것도 접선이니까. 자, 그 다음에 이 접선이 접점까지 딱 갔을 때 여기 직각, 요 직각, 요 자리, 요 자리, 요 자리, 요 자리, 요 자리. 그럼 여긴 뭘까? 여긴 X. 그럼 이제 뭐만 하시면 되냐면 이렇게 직각삼각형 갖고서 얘를 갖다가 피타고라스만 해주시면 되겠죠. 그렇게 해주시면 X값이 뭐가 나올 거냐면 9가 나올 겁니다. 9. 잘 풀었나요? 자, 아까 전에 첫 번째 시간에 내가 삼각비랑 같이 섞어서 하는 거 보여줬죠? 이번에도 한번 그거 보도록 합시다. 자, 이제 내려가서 4번 한번 볼게요.
자, 4번을 보시면 이렇게 이제 원이 하나 있고요. 또 이렇게 요래 요래 나와 있고 요 가운데가 이제 120도고요. 이만큼이 10이고 요 바깥쪽으로 접선이 두 개 나 있습니다. 그러면 이 접선 두 개 나 있는 거 얘네들이 길이가 당연히 같겠죠. 이 길이 같은 거 하나 확인하시고 이 접선이 접점에 도달했을 때 반지름까지 90도니까 여기도 90도, 여기도 90도인 거 확인이 될 겁니다. 그쵸? 기본 세팅은 다 끝났고 그러면 첫 번째 P의 크기를 물어볼 건데 아까 전에 뭐 이런 것도 있었죠. 여기랑 여기랑 더하면 몇 도? 180도 이런 거 있었잖아요. 그쵸? 그러면 얘는 몇 도일까요? 몇 도일까요? 60도겠죠. 60도. 오케이. 여기까지는 괜찮죠. 이제 그 다음 거 볼게요. 그 다음은 뭐 구하라 되어 있어요. 두 번째 PA를 구하라고 되어 있죠. 찾았나요? 자, 이 PA 어딘지 먼저 확인합시다. PA는 어디냐면 이 빨간색이에요. 요거를 이제 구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얘를 구하려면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선을 하나 그어야 되는데 나처럼 똑같이 이 잔디색을 쭉 하나만 그어줄게요. 그었나요? 그었어요? 그러면 이 잔디색 기준으로 해서 위아래 삼각형이 두 개 생길 텐데 이 두 개 모양이 어떨까요? 서로 합동이지 않을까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거야. 여기도 같고 가운데 공통이고 반지름이니까 여기도 길이 같으니까 뭐 SSS를 해도 되고 아니면 직각이 있으니까 뭐 SAS를 해도 되고 여러 가지 이유로 아무튼 얘는 합동입니다. 그렇다면 합동이라면 원래 60도, 120도였잖아? 이게 반반씩 딱 찢어지겠죠. 그래서 각도가 몇 도가 되냐면 각도가 30도, 60도 이렇게 될 겁니다. 이 자리가 30도, 요만큼이 60도. 그러면 위에 있는 삼각형만 이렇게 뜯어와서 볼게. 내가 여기 10이고 여기 60이고 여기 30이야. 자, 내가 구하고 싶은 거는 이거야. 흰색이야, 흰색. 그러면 우리가 삼각비를 쓴다고 내가 얘기로 했으니까 둘 중에 하나 먼저 저걸 잡아봅시다. 기준각. 둘 중에 누구 한번 잡아볼까요? 30으로 할까요? 60으로 할까요? 아무거나 해도 돼요.
30.
30으로 합시다. 여기 기준각, 기준각. 그러면 얘가 기준각일 때 이 10은 뭐야? 빗변이야, 높이야, 밑변이야? 이 빗변, 얘는 10은 높이고 그 다음에 이 흰색은 뭘까? 흰색은? 흰색은 얘는 밑변입니다. 밑변. 그죠? 왜냐면 이 직각의 맞은편인 이 자리가 빗변이니까. 그치? 그러면 내가 구해야 될 거는 밑변이고 그 다음에 내가 알고 있는 거는 지금 저기고 높이고 밑변과 높이 사이의 관계 뭐가 있을까요? 탄젠트입니다. 탄젠트 30도를 쓸 거고요. 얘는 루트 3분의 1 이렇게 하면 되겠죠. 됐어?
근데 이게 지금 x라고 할게. 밑변 x 모르니까 x분의 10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럼 요거 가위자로 이렇게 이제 곱해주시면 x값이 바로 얼마가 나올 거냐면 10루트 3 이렇게 나올 겁니다. 됐어요? 그래서 답은 10루트 3이라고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삼각비까지 같이 쓰는 문제고요. 요것도 여러분들이 해봐야겠죠. 한번 밑에 있는 확인 4번 문제 있죠. 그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여러분들이 PAO, 파오, 그 다음에 PBO, PBO 여기 이렇게 두 개의 각도가 90도인 거 캐치하셔야 됩니다. 그쵸? 왜냐하면 접선 두 개고 저기 반지름하고 만나고 있으니까. 또 하나 PB가 12니까 PA도 12인 것도 알고 있어야 되고, 그지? 자, 그러면 이거 몇 도일까 이제? 이 자리 120도. 오케이. 1번 됐고요. 2번 이제 바오의 크기를 구하라 했는데 이 바오가 어디냐면
바오 누구냐?
노잼들이 뭐냐?
와우 뭐지?
바오 맞잖아. BAO면 바오잖아. 바오. 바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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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오.
중국인 같아요.
자, 요거 주황색으로 칠한 요 삼각형. 요 삼각형이 무슨 삼각형일까요?
이등변.
얘도 이등변이야. 왜 그러냐면 반지름 두 개 똑같을 거 아니니? 그쵸? 그 다음에 요 가운데 지금 방금 120이라 구해놨으니까 얘랑 얘랑 각의 크기 같을 거야. 그럼 하나씩 몇 도? 30도. 얘도 됐고. 이제 OB만 구하면 되겠다. 자, OB의 길이를 구하려면 선을 하나 그어야 될 텐데 선을 어디다 그어보실 거냐면 아까처럼 가운데 딱 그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그 삼각형을 띄어서 볼 건데 요 자리가 10이고 그 다음에 요거 60인데 절반 땡겼으니까 30이고요. 이 자리는 60이고요. 내가 구할 거는 흰색. 기준각 어디로 잡을까? 30, 60.
30으로.
30으로 해볼까? 여기. 그러면 60으로 기준각 해볼게요. 여기 기준각.
와우.
아까 30으로 하나 했으니까 재미없잖아. 또 똑같은 걸로 하면. 자, 여기 기준각. 그러면 이 12는 뭘까? 밑변, 높이, 빗변. 높이. 흰색은 얘가 밑변. 그럼 밑변 높이니까 탄젠트고 60도고 이게 루트 3입니다. 근데 이게 얼마인지 모르죠. 그래서 x분의 11을 하시면 x분의 11을 하시면 루트 3x가 10이니까 x의 값은 4루트 3 이렇게 구하시면 되겠습니다. 30으로 기준각 잡아도 똑같이 나와요. 얘는 똑같이 나오니까 답만 잘 맞추시면 될 것 같고, 자, 이제 두 개만 하고 끝낼게요. 옆에 69페이지 볼게요. 자, 69페이지에 보시면 이제 원의 접선의 길이의 응용 나와 있습니다. 응용. 그 다음에 6번은 이제 반원에서의 접선의 길이인데 요거 하기 전에 한 번 더 리바이벌 하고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이거는 잘 기억하셔야 돼요. 원이 있어. 원이 있는데 원 밖에 한 점에서 접선을 두 개 그었어. 그럼 이 두 개 길이 어떻다고? 똑같다고. 그것만 머릿속에 딱 기억하고서 그리고 나서 이제 문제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 문제에서는 대체로 이제 그걸 많이 쓰기 때문에, 자, 이렇게 원이 있고요.
선들이 여러 가지가 이제 막 그어져 있을 텐데 요 자리가 A, 요 자리가 D, 요 자리가 E, 그리고 이렇게도 보시면 B랑 C 이렇게 그어져 있죠. 그 다음에 요만큼이 7이고요. 요만큼이 5고요. 요만큼이 8입니다. 그리고 내가 구하고 싶은 게 어디야? 나 어디 구해야 돼? 거기 문제 봐봐.
AE.
AE를 구해야겠죠. AE. 근데 A부터 C까지는 알아, 그쵸? 8이라고 알아. 그런데 C부터 E까지를 모르니까 우리 요 CE를 X로 두고 시작 한번 해봅시다. 자, 여기다가 X 한번 둬볼게요. X. 됐을까요? 됐어요. 자, 그 다음에 이거 한번 봐봐. 일단 이 원 밖에 E라는 한 점이 있지, 얘들아. 여기서부터 접점인 D까지, 그 다음에 접점인 E까지 얘네 둘이 길이 어떨까? 얘네 둘이 길이? 당연히 같겠죠, 그쵸? 그런 성질이 있다 했으니까. 그러면 아래쪽의 길이가 8 플러스 x인 거잖아, 그죠? 그러면 위에 노란색 길이도 얼마가 돼야 된다는 소리야, 얘도? 얘도 마찬가지로 8 플러스 x가 돼야 된다는 소리야. 요거까지 이해됐을까요? 그 다음에 이제 조금 어려운 거 합니다. 정신 잘 차리고 보세요. 자, 잘 봐봐. 원 밖에서 한 점에다가 두 점의 접선을 그었을 때 길이가 같다 했잖아. 근데 이 C점을 좀 주목해서 볼게. C. 이 C가 이 원 안에 있는 점이야? 밖에 있는 점이야? 얘도 결국 밖에 있는 점이죠.
밖에 있는.
그렇죠? 그러면 여기서부터도 여기까지, 그 다음에 여기까지 접선을 그은 거랑 똑같거든? 얘도? 자, 이렇게 이제 좀 색깔로 표시해 볼게. 그럼 C2를 X로 놨지. 그럼 C하고 이 점, F, CF도 길이가 뭘까? 얘도 X예요. X. 이 문제에서는 요게 중요합니다. 이거를 찾을 수 있어야 됩니다. 저걸 찾아놓잖아? 그러면 이제 거의 다 됐어. 여기가 X야. 전체가 5야. 이만큼 얼마일까? 남은 거. 5-x. 근데 이 B도 어쨌든 원 밖에 있는 점 아니야? 그쵸? 원 밖에서 BF, 이 boyfriend가 길이가 5-x니까 B부터 D까지도 길이 얼마일까요? 얘도 마찬가지로 5-x가 됩니다. 이렇게. 내가 쓴 성질 하나밖에 없어요. 뭐? 원 밖에서 두 개 접선을 그었을 때 길이 같다. 이것만 계속 쓰고 있습니다, 지금. 그러면 자, 위에 거 길이 한번 볼게. 7이고 5-x죠. 7 더하기 5-x 해보시면 12 빼기 x인데 아까 이거랑 똑같아야 된다 했으니까 이게 8 플러스 x랑 같아요. 이렇게 이제 쓰시면 될 것 같고요. 그때 x 값은 얼마가 나오냐면 2가 나온다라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됐습니까? 원 밖에 한 점에서 접선을 그었을 때 두 개의 길이가 같다는 성질을 몇 개의 점에서 쓴 거냐면 지금 A에서부터 쓴 거고 C에서부터도 쓴 거고 그 다음에 B에서부터 쓴 거예요. 이렇게 세 번을 썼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그 생각 한번 해보시면서 밑에 있는 확인 5번 있죠? 확인 5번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답 좀 맞춰봅시다. 거기도 이제 원이 하나 나와 있죠. 이렇게 원이 있고요. 그 다음에 선이 접선, 얼마야? 접선이 이렇게 요래 요래 그어져 있는 걸 볼 수 있을 거고요. 여기가 A, D, E 선이 또 하나 그어져 있죠. 이렇게 여기가 B, F, C 이렇게. 자, 그랬을 때 여기가 18이고 요만큼이 14고 요만큼이 12입니다. 여러분들이 찾아야 될 건 뭐냐면 BC의 길이와 그 다음 ABC의 둘레 찾으면 되겠습니다. 자, 하나씩 해볼게요. 이만큼이 18이죠. 그럼 이 전체도 얼마일까요? 밑에도? 밑에도 18이야. 그쵸? 길이 같으니까. 자, 그러면 C부터 E까지의 길이가 여기가 4가 될 텐데 여기가 4일 텐데 이 BD의 길이도 나오죠. 이 BD의 길이 얼마? 얘가 6이죠. 6. 얘가 6입니다. 그러면 여기가 6이고 요만큼이 4니까 잘 보세요. 잘 보세요. 여기가 아까 전에 내가 뭐라 그랬었냐면 이 B부터 접선을 두 개를 짱짱 그었을 때 뭐가 똑같다 했어요? 잠깐만. 길이가 같다 했죠. 그쵸? 그럼 요 자리가 6이고 요 자리가 6이고 그러면 B부터 F까지 길이 얼마일까요? 6입니다. 6. 한 번만 더 하면 될 것 같은데 요거. 자, C부터 E까지 길이가 4죠. C부터 F까지 길이도 얼마일까요? 얘도 4입니다. 그러면 요만큼은 10이고 삼각형의 둘레는 36이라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됐죠? 자, 마지막 하나만 하고 끝낼게요. 밑에 있는 거. 자, 이런 사다리꼴 요 모양이 나왔을 때는 여러분들이 그 선 긋는 거 있죠? 선 긋는 게 항상 똑같이 정해져 있어가지고 얘를 선을 한번 그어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뭐 볼펜으로 그어놔도 될 것 같아. 항상 늘 긋는 게 똑같아서 선을 요 자리에다가 이렇게 그어주세요. 이렇게. 이게 반대로 뒤집혀도 똑같이 그으시면 됩니다. 됐습니까? 그럼 이게 4고 이제 9인데, 자, 성질은 똑같은 거 쓸 거야. 원 밖에 한 점에서 접선 두 개 그었을 때 똑같다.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접선 그었죠. 4죠. 얘가 또 어디가 4냐면 여기까지가 또 4야. 이렇게. 여기 4. 그럼 여러분들이 살짝 눈치가 있으면 알겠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9야. 그럼 또 9인 데가 있을 것 같은데 또 어디 있을까? C부터 E까지, 여기까지도 9입니다. 길이가. 그 다음에 여기가 4면 똑같이 그었으니까 4겠죠. 요거 나머지는 이제 5가 될 것 같고, 위에 있는 삼각형 띄어서 보겠습니다. 4랑 9니까 13이고요. 요 자리가 5고요. 여기는 직각일 거예요. 여기는 얼마일까요? 12일 겁니다. 12. 그럼 이게 10이면 여기도 당연히 10이 아닐까? 이렇게. 그래서 답은 12cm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똑같이 그어주면 됩니다. 자, 밑에 있는 거 확인 6번 한번 해볼게요.
자, 답 하나 맞춰볼까요? 이번에는 그림이 이제 반대로 되어 있죠. 이렇게 이제 아이고, 그림이 이쪽 사다리꼴로 되어 있는데 선 긋는 거는 똑같다고 했습니다. 선은 어디다 그으시면 되냐면 요렇게 요 모양으로 딱 그어주시면 돼. 자, 그리고 요 자리가 6이고 3인데 어디가 또 3일까요? C부터 B까지 말고 E부터 C까지 여기도 3이겠죠. 그렇죠? 요 자리도 3이고 D부터 A까지가 6인데 또 어디가 6일까? D부터 E까지도 6입니다. 이렇게 써주시고, 자, 그 다음에 요만큼이 3이니까 여기도 3일 거고 3, 이 자리도 3이겠죠. 여기도. 그러면 위에 있는 삼각형 띄어서 볼까요? 이게 9고 이게 3이고 직각이고 요 밑에 있는 거 찾을 수 있겠죠. 요거 찾아보시면 6루트 2가 나올 거예요. 6루트 2. 가 답이 아니죠. 얘는 넓이 구하는 거죠. 자, 사다리꼴 넓이 구할 줄 알죠? 얘랑 얘랑 더하고 9에다가 요거 곱하시고 높이, 그 다음에 절반 이렇게 해주시면 최종 답은 27루트 2 이렇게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을까요? 자, 오늘 현에 대해서 배웠고요. 현의 성질, 그 다음에 접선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다음 페이지 넘겨보시면 원의 접선이라고 해서 하나가 더 있어요. 그쵸? 원의 접선. 이 원의 접선 2를 오늘 안 하고 따로 하는 이유는 이게 양이 작기는 하지만 오늘 배웠던 거를 또 쓰기 때문에 복습할 겸해서 얘는 다음 시간에 하겠습니다. 얘는 다음 시간에 할 테니까 오늘 일단 내가 숙제검사 안 했죠. 숙제검사 안 한 이유가 있겠죠. 왜 안 했을까요?
다음까지 꼭.
만약에 안 했으면 눈치껏 잘 해 오시라는 소리니까 그거는 다음 시간이 됐든 검사를 하겠습니다. 자, 수고했고 다음 시간에 봅시다.